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그 중국보다 잘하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도 축구 그러면은 월등히 우리가 낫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시아 최강 형님들 온다, 한국팀에 열광하는 중국이라는 그 대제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같이 한번 따라가겠습니다. 자국 축구에 실망한 팬들, 손흥민 보러 공항에 그냥 장사진을 치른다. 한국 국가대표 축구팀이 19일, 어제 그저께죠. 2026년 피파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 한중전을 치르기 위해 중국 선전공항에 도착했다. 그러자 수백 명의 중국 팬들이 환호성을 지르면서 맞이했다. 팬들은 한국 선수들이 속한 유럽 축구 클럽의 유니폼과 선수 얼굴이 인쇄된 그 포스터를 흔들면서 아시아 넘버원 형님을 계속 외쳤다. 중국 언론은 이 같은 현장 분위기를 또 전하면서 한국 대표팀이 원정 경기가 아니라 홈 경기를 치르러 온 것 같다고 또 이렇게 얘기했다. 이르겐 클린스만 그 독일 감독이 이끄는 그 한국 대표팀은 21일 오후 8시 중국 선전 유니버시아드 스포츠센터에서 중국 대표팀을 상대한다. 이것은 6만 8천석 규모의 그 초대형 경기장이다. 입장권 가격은 최저 한국 돈으로 2만 9천 원, 최고는 약 한 12만 2천 원인데 한중 대결이 확정된 지난 17일 순식간에 매진이 됐다. 암표 거래를 원하는 축구 팬들이 급증하자 중국의 그 축구 협회는 강도 높은 실명 확인 절차를 도입하겠다고 밝혔다. 중국 언론들도 한국 선수들 그 띄우기에 한창이다. 스포츠 매체 서면 그 중국은 한국 대표팀 명단엔 13명의 해외파 선수가 포함이 돼 아주 그 찬란한 스타 파워를 자랑한다고 또 전했다. 주보미는 중한 경기에서 손흥민이 뛰기만 하면은 중국팀의 득점은 0점이었다고 했다. 텐센트 스포츠는 한국 대표팀 선수들의 몸값은 총 우리 돈으로 2650억 원으로 중국 대표팀의 17배라고 또 분석을 또 했다. 실제 중국인 사이에서 한국 선수들의 인기는 아주 폭발적이다. 중국 축구가 장기 부진에 빠지면서 해외 빅클럽에서 활약하고 있는 손흥민 31살 토트넘, 또 이강인 22살 파리 생제르맹, 또 김민재 27살 바이에른 뮌헨 등이 중국 축구 팬들의 스타로 떠올랐다. 특히 손흥민의 인기는 아주 압도적이다. 중국은 현재 해외 빅클럽에서 뛰고 있는 선수가 없다. 중국 최고의 선수로 꼽히는 우레이도 지난해 8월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RCD 에스파뇰을 떠났다. 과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입단했던 둥팡저는 티셔츠 판매용 선수였다는 그 박한 평가를 받는다. 중국의 피파 랭킹은 79위로 한국의 24위에 비해 매우 낮고 월드컵 본선 진출은 2002년 한일 월드컵이 유일했다. 심지어 시진핑 중국 주석은 19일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에서 세타 타위신 태국 총리와 만나 우리 대표팀 수준에 대한 확신이 없다. 기복이 많다고 한 것으로 또 알려졌다. 중국에서 왜 14억 인구 중에 공을 잘 차는 11명을 못 뽑느냐는 답답함은 분노로 바뀐 지가 오래됐다. 특히 작년 11월 리태 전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비위 혐의로 조사를 받으며 축구계 사정작업이 촉발되자 중국 팬들의 비난이 아주 폭주했다. 최근까지 중국 축구협회 전 현직 주석과 서기 등 거물 13명이 자리에서 내려왔다. 올해 6월에는 중국 프로축구 리그가 애면받으며 농촌 친구들이 뛰는 시골 리그가 전국적인 인기를 끄는 어떤 기현상이 일어났다. 네. 이렇게 자세한 내용을 전해준 기자는 베이징에서 이벌찬 특파원이 보낸 기사 내용입니다. 예, 잘 봤습니다.